자, 오늘은 열왕의 구속사 스물네 번째 시간입니다. 열왕의 구속사 스물네 번째로 오늘은 요시야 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요시야 왕. 자, 첫 번째로 이 요시야 왕이 살았던 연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요시야 왕의 아버지가 아몬이죠. 아몬. 그리고 요시야 왕이 살았죠. 그리고 요시야 왕이 죽은 다음에 여호아하스, 여호아하스라는 왕이 왕이 되었죠. 그래서 아몬은 주전 육백사십이 년부터 주전 육백사십 년까지 이 년 동안 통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이 주전 육백사십 년에 왕이 되었는데 이때 나이가 팔 세예요. 여덟, 여덟 살. 그리고 주전 육백구 년 비까지 통치를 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요시야 왕의 연대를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요시야 왕의 그 이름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요시야, 요시야는 히브리어로 이렇게 쓰죠. 요시야, 요시야. 그래서 자, 여기에 알렙이 들어가죠. 요시야. 이 요시야는 무슨 뜻이냐면 두 가지 뜻이 있죠. 여호와께서 격려하신다. 첫 번째, 여호와께서 받쳐주신다. 그다음 두 번째가 여호와께서 격려하신다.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받쳐주신다. 두 번째, 여호와께서 격려하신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하나님이 뒷받침해주고 하나님이 받쳐주면 모든 것이 형통하고 어떤 일을 할 때도 추진력 있게 할 수가 있겠죠. 근데 하나님이 받쳐주지 않고 야, 하나님이 열심히 열심히 해 이렇게 격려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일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우리가 요시야의 생애를 살펴보는데, 첫 번째로 이 요시야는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그리고 다윗의 길로 행하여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 다윗의 길로 행하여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요시야와 비교를 할 만한 인물들을 두 사람 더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어, 자, 하나님께서 선한 왕이라고 인정한 왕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선한 왕이라고 인정한 왕 중에 여호사밧 왕이 있죠. 여호사밧. 그다음에 히스기야 왕이 있죠. 히스기야. 그리고 이제 오늘 요시야라는 왕이 있죠. 이 세 왕이 공통점이 있어요. 그 공통점이 뭐냐면 다윗의 길로 행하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역대하 십칠 장 삼 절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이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 삼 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저가 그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자, 여기 보니까 에, 다윗의 길로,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였다. 다윗의 길로 행하였다. 여호사밧이 말씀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히스기야에 대해서는 왕하 십팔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자, 이것도 찾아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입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자, 여기 보니까 하나가 더 추가됐어요. 예, 다윗의 행위와 같이 행하여.
다윗의 행위와 같이 행하여 그 다음에 여호와 보시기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은 다윗의 길로 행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히스기야는 다윗의 행위대로 행하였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 왕하 이십이 장 이 절 보니까 요시야 왕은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여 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고, 한 가지 또 뭐가 추가되냐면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 치우치지 않았다 하는 말씀이 추가되어 있어요. 자, 우리 왕하 이십이 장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자, 조금 뒤에 보면 나오죠. 시작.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네. 그러니까 어, 이렇게 다윗의 길로 행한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다, 이것은 히스기야 왕과 같은데 어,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는 말씀이 요시야에게는 추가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 사람 다 선한 왕이지만 그래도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선했던 왕, 하나님께 인정받은 왕이 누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요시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요시야 같은 삶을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이러한 생애를 살았던 요시야에 대해서 왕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시야는 마음을 다하고, 응? 성품을 다하고 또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준행했다는 거죠. 준행했다. 그래서 요시야 전에도, 응? 전에도 또 요시야 후에도 이런 왕이 없었다. 이런 왕이 없었다. 이렇게 왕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요시야는 유일한 왕이었다는 거죠. 왜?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으니까. 좌우로 치우치지 않은 왕, 않는 왕은 요시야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는 게 뭐냐? 바로 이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다는 것이 이 율법을 마음과 성품과 힘을 다해 준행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기준, 걸어가야 될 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 말씀의 길을 떠나면 좌로 치우치고 또는 우로 치우치게 되는 거죠. 근데 요시야 왕이 좌로도 치우치지 않았고 우로도 치우치지 않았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길만, 정도만 따라갔다는 거예요. 정도, 바를 정자에다가 길 도자잖아요. 바른 말씀의 길만 걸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사 절에 말씀을 따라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고 아래에 있지 않고 위에 올라가는 복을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은 아버지의 말씀의 정도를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말씀의 길만 걸어감으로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되고 아래에 있지 않고 위에 있고 돈을 꿔줄지언정 맨날 남한테 돈 꾸는 자리에 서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요시야의 생애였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요시야는 어떤 일을 했느냐. 자, 두 번째로 요시야는요, 종교개혁을 단행했죠. 요시야는 종교개혁을 단행했다. 그래서 이제 요시야의 생애 가운데 어, 중요한 시기를 구분한다면은요, 요시야가 여덟 살에 왕이 됐는데 요시야가 열여섯 살일 때가 있었고 스무 살일 때가 있었고 스물여섯 살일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덟 살에 왕이 됐으니까, 자, 여기다 여덟 살을 넣어보면은요, 팔 세에 왕이 됨, 왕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왕이 된 지 팔 년 지났을 때가 십육 세죠. 또 왕이 된 지 십이 년 지났을 때가 이십 세고, 왕이 된 지 십육 년 지났을 때가 이십육 세가 되겠죠. 그래서 요시야 왕이 여덟 살 때는 어려서 잘 모르잖아요. 근데 십육 세 때 하나님을, 여호와를 찾기 시작했어요. 여호와를 찾기 시작했다.
그리고 스무 살이 돼가지고요, 이 우상을 타파했어요. 우상을 타파하고, 그리고 스물여섯 살이 돼서는 성전을 수리하고 율법책을 발견했죠. 율법책을 발견해서 백성들을 말씀으로 교육시켰어요. 말씀으로 교육시켰다. 교육이에요. 교육시켰다. 자, 우리 역대하 삼십사 장 삼 절을 먼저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역대하 삼십사 장 삼 절입니다. 시작. 오히려 어렸을 때 곧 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구하고 그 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케 하여 그 산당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하여 버리매. 자, 거기 보니까 위에 있은 지 팔 년, 그러면 열여섯 살이잖아요. 열여섯 살에 비로소 다윗의 하나님을 구하기, 찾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리고 십이 년, 그러면 여덟 살에 왕이 되니까 스무 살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을 다 타파하고 제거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왕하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왕이 된 지 십육 년, 그러니까 스물여섯 살에 성전을 수리를 해요. 거기 오 절 말씀 보면 성전을 수리해요. 전을, 성전을 수리한다. 그다음에 팔 절에 율법책을 발견하죠. 율법책을 수리하다가 발견해요. 그래가지고 십일 절 보니까 사반이 이 율법책을 읽으니까 왕이 옷을 찢고 회개해요. 왕이 옷을 찢고 회개했다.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해서 이 남유다의 종교개혁을 요시야 왕이 단행했어요. 근데 이 종교개혁은 남유다의 마지막 종교개혁이기 때문에 이 종교개혁을 마지막 종교개혁이다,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 거죠. 요시야는 남유다의 마지막 종교개혁을 단행한 사람이죠. 자, 그렇다면 오늘은요, 이 마지막 종교개혁의 특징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시야 종교개혁의 특징, 요시야 종교개혁의 특징.
자, 첫 번째로 요시야의 종교개혁은요, 전 민족적인 개혁이에요. 전 민족적인 개혁이었다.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만 동참한 게 아니라 전체 민족이 동참하도록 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 왕하 이십삼 장 이십삼 장 팔 절을 보세요. 자, 팔 절 보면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렀죠. 유다 각 성읍에서 모든 제사장을 불러요. 그 다음에 이제 왕하 이십삼 장 십오 절 말씀 보세요. 십오 절 말씀 보면 베델에 있는 베델의 단과 산당을 다 회파해 버려요. 근데 이 베델은 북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북이스라엘의 옛날 초대 왕인 여로보암이 베델에다가 단과 산당을 세워놨는데, 그게 북이스라엘이 지금 이미 멸망했는데도 아직도 지금 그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지역에 단과 산당까지도 회파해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자신이 통치하던 남쪽 유다뿐만 아니라 저 북이스라엘까지 종교개혁이 미쳤다는 거죠. 그래서 남쪽 유다뿐만 아니라 북쪽 이스라엘까지도 이 종교개혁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것은 전민족적인 개혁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철저한 종교개혁이었어요. 철저한 종교개혁이었다. 자, 왕하 이십삼 장 육 절 찾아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육 절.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전에서 아세라 상을 내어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다가 거기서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그 가루를 평민의 묘지에 뿌리고. 자, 여기 보세요. 불사르고 불살랐죠. 불사르고, 응? 그 다음에 빻아서 빻아서 그 다음에 가루를 만들어 가지고, 응? 또 평민의 모시, 묘실에 뿌렸더라.
그러니까 이 불사른다, 빻았다, 가루 만들었다, 이것은 굉장히 자극적인 단어들이잖아요. 아주 철저하게 우상을 타파했다는 거죠. 자, 세 번째 요시야 종교개혁의 특징이 뭐냐? 세 번째는 모든 우상을 다 타파했어요. 모든 종류의 모든 종류의 우상을 제거했죠. 그래서 우상 가운데 바알이 있었죠. 바알. 또 아세라 목상이 있었죠. 아세라 목상. 또 해, 달, 별, 일월 성신의 우상이 있었어요. 일월 성신. 해와 달과 별이라는 우상이 있었어요. 이런 우상들을 완전히 다 제거했어요. 왕하 이십삼 장 사 절 오 절에 기록되어 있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요시야 종교개혁의 특징이 뭐냐? 이것은 여로보암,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잖아요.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죠. 이 여로보암 왕 때, 여로보암 때 무명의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이 예언한 예언한 말씀을 성취시킨 개혁이죠. 성취시킨 개혁이다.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왕은요, 주전 구백삼십 년에 왕이 됐잖아요. 구백이 년까지. 구백삼십 년부터 구백이 년까지, 구백, 구백구 년, 구 년이에요. 구백구 년까지 왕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 여로보암 왕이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데, 왕이 되어가지고, 되어가지고 베델의 단에서 우상을 숭배하는데, 그때 무명의 선지자가 예언했어요. 야, 앞으로 하나님이 요시야라는 사람을 보낸다. 그래서 요시야라는 사람이 우상을 숭배한 제사장들의 뼈를, 뼈를 다 불사르리라. 불사르리라. 이렇게 예언했어요. 근데 이 예언이 실제로 요시야 왕이 탄생함으로 성취가 된 거죠. 자, 그 말씀이 열왕기상 십삼 장 이 절에 예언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대로 왕하 이십삼 장 십육 절에서 요시야 왕이 진짜로 우상 숭배하는 그 산에 있는 묘실에서 야, 뼈를 다 가져와라! 그래가지고 불살라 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로보암 왕 때 예언한 말씀이 요시야 왕 때 성취가 된 거죠.
그래서 아까 요시야 왕이 태어난 게 주전 육백사십팔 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주전 육백사십팔 년에 요시야 왕이 태어났는데 주전 구백삼십 년을 기준으로 계산한다면 구백삼십에서 육백사십팔 년을 빼면 이백팔십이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약 이백팔십 년 만에 이 예언이 성취가 된 거예요. 요시야가 태어난다는 말씀이 성취가 되었죠. 그리고 이제 종교개혁은 스물, 스무 살 때부터, 아까 요시야 왕이 스무 살 때 우상을 타파하고 스물여섯 살 때 성전에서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해가지고 말씀으로 교육을 했죠. 그러니까 태어난 것으로 따지면 약 이백팔십 년 만에 통-, 성취가 됐고, 어, 이렇게 종교개혁을 일으킨 불사른 것으로 따지면 약 삼백여 년 만에 예언이 성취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삼백 년이 지나도 반드시 말씀하신 대로 성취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번째로 여로보암 왕 때의 예언을 성취시켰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요시야 종교개혁의 특징이 뭐냐? 자, 다섯 번째는요, 이게 중요한 것인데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말씀에 근거한 개혁이라는 거죠. 말씀에 근거한 개혁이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법을 바꾼다. 그러면 그 법도 하나님 말씀에 근거한 법이 될 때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법이 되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법이 되고 모든 백성들한테 이 도움이 되는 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개혁은 말씀에 근거해야 돼요. 그래서 개혁이 뭡니까? 개혁이 고칠 개자잖아요. 고칠 개. 그 다음에 혁은 혁신할 혁, 바꿀 혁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제도나 기구를 새롭게 고치는 거, 어떤 제도나 기구를 새롭게 고치는 게 개혁이잖아요. 그런데 이 새롭게 고치는 개혁은 철저하게 말씀에 근거한 개혁이 될 때 그 개혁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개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시야는요, 성전을 수리하다가 율법책을 발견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전체 백성을 다 불렀어요. 자, 왕하 이십삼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왕하 이십삼 장 일 절. 자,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일 절 보세요.
시작. 왕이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 모으고. 자, 여기 보세요. 왕하 이십삼 장 일 절에는 모든 장로들을 모았어요. 그 다음에 왕하 이십삼 장 이 절에는 무론 대소하고 모든 백성을 모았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했더니 왕하 이십삼 장 삼 절에 전부 모든 백성이 언약을 쫓기로, 언약을 따라가기로 고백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철저하게 말씀에 근거한 개혁이 돼야 돼요. 그리고 왕하 이십이 장 십일 절 보면 왕 자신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옷을 찢고 회개했잖아요. 옷을 찢고 회개했다. 그러니까 왕부터 시작해서 왕부터 시작해서 장로들, 모든 백성에 이르기까지 전부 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 꿇는 개혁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평강제일교회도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이 신비로운 구속사의 말씀만 붙잡고 인생을 살아가면 오늘 우리의 개혁은 말씀에 근거한 개혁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말씀에 근거한 개혁이 돼야 되느냐? 그것은 말씀만이 우리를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요. 말씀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만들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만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떠나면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으로 우리를 온전케 하느냐? 첫 번째로 교훈을 하죠. 교훈. 두 번째는 책망. 책망. 세 번째는 바르게 함. 바르게 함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길로 가라 교훈해 주죠. 우리가 혹시 잘못된 길로 가면 책망을 해. 그 길로 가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다시 바른 길로 가게끔 하나님이 해줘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의로 교육을 해요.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그래서 이렇게 길을 가다가 좌절하고 낙심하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이 다시 위로를 주고 힘을 줘가지고 더 강력하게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이렇게 말씀만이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붙잡을 때 그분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자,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참고적으로 역대하 삼십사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도 적어놓으세요. 그래서 오늘 요시야 왕이 일평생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 말씀을 준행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하나님 말씀만 쫓아감으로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남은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